안녕하십니까. KRTV 양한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건표입니다.
2013년 2월 3일 부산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양한묵은 승부경주를 2경주 추천드릴 예정이고요. 조 의원님은 3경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경주는 5경주를 풀어가겠습니다. 금요일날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굉장히 배당도 많이 속출되고 그랬는데 어떻습니까? 뭐 부산 경마가 전반적인 현장이?
네, 그렇습니다. 금요일 경주는 역시 저배당보다는 중배당, 고배당이 많이 나온 하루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베팅하기가 좀 어려웠을 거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 일요일 경주는, 일요일 부산 경주는 금요일보다는 조금 낫지 않나. 역시 인기 마필들이 입상 기대치가 좀 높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네, 저희가 뭐 현장에서 하여튼 꼼꼼히 살필 것을 약속을 드리겠고요. 자, 1경주 바로 가겠습니다. 1000m 거리 국산 혹은 마령 경주고요. 12마리가 출전을 했습니다. 자, 시네마필의 어떤 그 능력이 뭐 정말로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기복도 있고 또 시네마필들이 잘 뛸 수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는 역시 아직까지 힘이 덜 찬 마필들, 3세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어. 자, 입상 기대치가 좀 높은 마필이 몇 두가 이렇게 보이지만은 확실한 충마가 역시 없는 편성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 중에 6번 무한신뢰란 마필이 가장 좀 좋게 출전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마필은 주행검사 시 선행으로 통과를 했죠. 그 다음에 사착을 두 번 됐고 직전 경주 초반이 약간 늦었습니다. 그러나 사코너 돌면서 선행 강탈해서 마지막에 약간 뒷심 부족으로 목차에 2착했는데, 자, 이번 경주도 1000m 단거리입니다. 발빠른 마필이 몇 두가 있지만은, 자, 이번 경주 뭐 선행 나서면 충분히 돌 수가 있고 이번에 힘이 많이 더 좋아져 있기 때문에 선임으로도 승부할 수 있는 마필 6번 무한신뢰가 조금 앞선 전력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1번 게이트에 있는 자연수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걸음 변화 이제 조금씩 오고 있고 무엇보다도 게이트 이점이 있습니다. 직전보다는 좀 게이트가 좋기 때문에 좀 빠르게 튀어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자연수 연일 스포로 때려줄 때 상태는 좋았습니다. 자, 1번 자연수를 게이트 2점 유리마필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한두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8번 프리실라란 마필인데요. 직전 데뷔전에서 자, 3착을 했습니다. 조성건 기수가 기승했었죠. 3천만 원짜리 마필이 되겠고요. 주행검사 시 뒷심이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직전 경주도 조금 좀 늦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주 데뷔해서 문재복 조교사가 열심히 조교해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8번 프리실라. 자, 이번 경주 아직 약간 좀 어린 마필이지만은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조금만 스타트 빨리 잡고 선입 전개해준다면 충분히 첫 입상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6번, 8번, 1번 쪽에 조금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린 만큼 조금 현장에서 관심 있게 보시고요. 나머지 마필은 저희가 현장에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는 양한묵 추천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강축이 없어요. 굉장히 까다로운 레이스인데, 준비되어 있는 승부 경주입니다. 안 가고 있는 마필, 편성을 기다리고 있었던 마필, 그 마필을 축으로 놓고 중배당을 추천을 드린다는, 중배당 이상 추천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조인님 뭐 한두 소개를 해주시죠.
네, 10번 오킬라 빅뱅이란 마필입니다. 유병복 조교사 마방 마필이죠. 자, 이 마필은 12월 7일 날 3착을 했던 마필입니다. 목차이 양영남 기수가 기승했었죠. 직전 경주는 김도현 기수가 기승해서 5착에 머물었습니다. 자, 이번에 최기준 기수가 직접 조교시켜 출전하고 있고요. 부중 1kg 감량받았습니다. 자, 조광이란 마필과, 조광이 금요일날 인기가 많이 끌었는데 입상을 하지는 못했죠. 조광이란 마필과 동반 조교를 아주 강하게 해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 순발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늦는 마필이 아니고요. 앞에 갈 수 있는 마필 1200이지만은 뒷심 보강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최기준 기수 최선을 다할 마필로 추천해드립니다.
네, 10번 오칼라 빅뱅, 저도 이 마필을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마필 상태 좋습니다. 자, 이 마필 이외에도 제가 한 2두 정도가 안 가고 있는 마필 이미 선별을 해놨습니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 마필까지 제가 현장에서 꼼꼼히 살펴가지고 압축을 해서 현장에서 중배당 이상을 추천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로 가겠습니다. 3경주는 우리 조건표님 추천 경주입니다. 소개하시죠.
네, 이번 경주는 국산마 4군 1300m 별정 3-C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주두수 12마필이 되겠고요. 비교적 인기 마필들이 입상 기대치가 좀 높은 편성이지만은 역시 강축은 없습니다. 자, 이번 경주 새벽 조개시 엄청나게 좋아진 관심 마필이 있기 때문에 한 두 방 내지 세 방 승부, 뭐 두 방까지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승부를 들어가겠습니다. 뭐 한 마필 추천해 주시죠.
저는 승군전 나서는 7번 샌드킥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데뷔 전에 상당한 그 순발력, 폭주하다시피 하는 그런 레이스, 그 선행력이었죠. 굉장히 그 순발력을 앞세워서 후착과의 여유성을 이끌어냈는데, 물론 뭐 거리가 100m 늘어나기는 했습니다만은 100m 늘어난 거리를 대비해서 충분하게 지구력 보강했고요. 또 19조 마방 마필입니다. 사양관리 철저하게 하는 마방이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 자, 7번 샌드킥을 이번 경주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 샌드퀵, 1300이지만은 단독 선행이 가능한 마필이죠. 저도 역시 강하게 노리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배당 마필로 노리는 마필은 따로 있습니다. 이번 주 대비해서 조규를 잘해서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자, 확실하게 승부를 들어가겠습니다.
네, 조건표님 추천 경주 현장에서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4경주로 넘어갑니다. 1400거리 국산 3군 별정 경주이고요. 14마리 게이트 꽉 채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좀 상당히 인기마 접전이지만 까다롭습니다. 충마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도 국산마 3군 마필 1400을 뛰고 있습니다. 역시 인기마 접전으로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 걸음 상승세인 마필들이 입상 기대치가 있지만은 그러나 확실한 충마는 없는 충마 부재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승리네이저가 승군전인데 연속 3연승, 3연속 우승. 늦바라면서도 굉장한 그 스피드와 그 마지막 걸음을 끌어내주는데 이 마필은 어떻습니까?
네, 굉장히 좋죠. 3연승 하고 있고요. 자, 이번 경주도 최선을 다할 마필입니다. 또 직전 1300m 여유 있는 걸음으로 우승을 했고요. 자, 이번 경주 거리가 100m 늘어났지만은, 자, 이번 경주 역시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승군전에 100m 늘어난 게 약간 좀 걸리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부중 감량 받았고, 자, 이번 경주도 최선을 다할 마필로 이렇게 보입니다.
11번 배다리 영웅도 지금 승리네이저고 마방의 한진말인데, 자, 코스키 기수가 승리네이저 계속 입상을 이끌어냈는데 지금 이쪽으로 옮겨 탔습니다. 이 마필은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양동작전으로 승부를 하겠죠. 이 마필 역시 코스케 기수가 직접 조교시켜 출전하고 있고요. 약간 선입형 마필입니다. 이번 승리 레이저는 역시 추입력이 좋은 마필인데, 자, 11번 배다리 영웅은 역시 선입형 마필이기 때문에 두 마필 다 1400이지만은 두 마필 다 승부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부의지 강하다.
13번 오페라 왕도 지금 21조 두마필 출전인데 걸음 변화는 확실하게 왔습니다. 직전에 보여준 22초 3, 그것도 건주로에서 나온 주파 기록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상당히 저는 높다고 봅니다. 13번 오페라 왕까지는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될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 혹시 한두 있습니까?
배당 낼 마필이 아니고 이번 경주 강하게 입상 도전하는 마필이 있습니다. 4번 스팅레이라는 마필인데요.
스팅레이.
자, 김동영 기수 기승했습니다. 김재섭 조교사 마방 마필입니다. 자, 금요일날 김재섭 조교사 마방 마필이 뭐 승부를 전부 뭐 회피했다면 회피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기 마필들 뭐 10경주도 저 역시 그 마필을 그렇게 세기를 안 봐가지고 역시 적중을 했고요. 이 마필은 이번에 김재섭 조교사 마방 마필들이 금요일보다는 일요일에 승부를 많이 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사경주부터 김재섭 조교사 마방 마필들이 나오는데 승부 의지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4번 스팅레이, 자, 1300m 1분 22초 때 우승을 했고요. 직전 경주 또 1300m, 지금 인기 순위가 그때 1위였습니다. 지금 7번 할리가 선행을 나서는 바람에 선입으로 2착 들어왔지만은 뒷마필 봉오동이란 마필을 코 차이로 아주 마지막에 근성 모이면서 이겼던 마필입니다. 자, 4번 스팅레이, 자, 이번 경주도 선입으로 승부할 건데요. 뒷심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4번 스팅레이 이번 경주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4번 스팅레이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2번 승리레이죠. 11번 배달이 영웅 승부의지가 굉장히 강하고요. 13번 오페라 왕. 자, 이 마필은 빼면 안 됩니다. 절대로 빼면 안 되는 마필이고, 직전에 보여준 걸음이라면 여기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경주로 가겠습니다. 자, 오경주는 저희가 4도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1600거리 국산 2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2군이기 때문에 좀 배당이 좀 높게 형성이 될 겁니다. 자, 어떻든 저희가 풀어보겠습니다. 조연님 뭐 한두 소개를 하시죠.
네, 이번 드림타워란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 바닥을 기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필은 도민일법에 출전했었고요. 코리안 더비 출전했던 마필입니다. 초반 순발력이 있죠. 직전 경주 이 마필은 12월 8일 날 주행 재검을 받고 휴양을 했었습니다. 대상 경주를 두 번 뛰어서 휴양을 했다가 12월 8일 날 주행 재검을 받고 1월 4일 날 뛰었는데 역시 휴양 공백 때문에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 이번에 조성건 기수가 또 직접 조교를 해서 출전하고 있고요. 마무리 조교까지 굉장히 강하게 한 마필 이번 드림타워가 되겠습니다. 1600이지만은 아무래도 이번 경주도 선행으로 승부할 수 있는 마필로 이번 드림타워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10번 프레지던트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19조마 마필이고요. 직전 뭐 승군전에 편성도 강했지만은 너무 후미권에서 추입력을 발휘해줘서 입상이 실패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은 레이스 흐름이 그다지 빠르지 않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프레지던트가 직전보다 빠르게 전개를 풀어갈 수 있겠고요. 자, 뭐 기승술 좋은 후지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10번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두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5번 광속 엔진이라는 마필인데요. 이 마필 역시 김재석 조교사 마방 마필입니다. 자, 11월 11일 날 정동철 기수가 기승해서 추입으로 우승을 했는데, 그때까지는 뭐 지난 12월 달까지는 끝번, 1월 달까지입니다. 끝번 신청을 했는데 끝번을 해제를 했습니다. 자, 스타트가 많이 좋아져 있습니다. 이번에 최시대 기수가 기승했는데 훈련 상태가 굉장히 좋아져 있기 때문에 배당 마필로 추천합니다.
네, 광속엔진. 14번 최고 강자도 지금 1주에서 두 마필을 출전을 했는데 사실 지금 승군 이후에 걸음이 많이 살아나고 있는데 이 마필은 뭐 전혀 안 보십니까?
네, 이 마필도 입상 기대치가 굉장히 높죠. 김명신 기수 지난번에 기승을 했었고요. 이 마필은 끝번 신청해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뭐 계속해서 끝번 신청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게이트하고는 상관이 없고, 중반으로 약간 좀 스타트를 빨리 잡고 선입 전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 김명신 기수가 열심히 조교해서 출전하고 있어. 자, 입상 기대치는 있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2번 드림타워, 5번 광속엔진, 10번 프레지던트, 14번 최고 강자 4도로 저희가 압축을 했습니다. 거의 뭐 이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현장에서 좋은 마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6경주로 가겠습니다. 1800거리 국산 1군 핸디캡 경주이고요. 이번 경주는 지금 앞선에서 움직이는 마필들이 좀 강한 마필들이 몇 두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선행 마필 1번 동투자, 뭐 선입도 되죠. 4번 그랜드 특급 역시 선행 선입 다 되는 마필입니다. 자, 이 두 마필이 지난번에 선행으로 우승을 일궈냈던 마필이라 조금 앞선 전력으로 보이고요. 자, 5번 브라드 밴드 역시 직전 경주 2착으로 들어왔던 마필입니다. 승군전에서 2착 들어왔다면 그만큼 뛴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마필까지 5번 브라드 밴드까지 여러분께 이번 경주는 1번, 4번, 5번 정도, 그리고 부중이 굉장히 감량받은 3번 이시대 강자까지 좋은 모습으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주연님의 뭐 동투자, 그랜드 특급, 브라스 밴드까지. 이 시대 강자는 뭐 추입력을 발휘해줘야 되는데 뭐 주로도 그렇고 1800거리에서 너무 바닥에서 추입하지 않겠어요?
아무래도 부중 효과가 좀 있겠죠. 뭐 이 마필은 항상 부중이 높아서 입상을 못했던 마필인데 51kg면 한번 뭐 들여다볼 가능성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감량 이점의 어떤 추입력.
네, 그렇습니다.
11번 저는 토프타이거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기본 능력에서는 뭐 4번 그랜드 특급한테 전혀 밀릴 게 없는 마필입니다. 워낙에 최근 지금 다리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약간의 주춤한 모습이지만은 사실 뭐 터프타이거가 승군해서 1군에 입성하자마자 우승을 이끌었던 마필입니다. 터프타이거 한번 기본 능력 좋으니까 한번 현장에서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뭐 이 시대 강자 말고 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도 없습니까?
글쎄요, 9번 신흥대장군이 아무래도 예, 지난번에 양영남 기수가 기승해서 그랜드 특급한테 한 3마신 졌는데요.
신흥대장군.
자, 이 마필도 12월 2일 날 양영남 기수가 기승해서 우승하면서 배당을 냈던 마필입니다. 역시 9번 신흥대장군이 배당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4번 그랜드 특급이 뭐 축으로 놓고 가기는 가장 안정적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승부 의지가 좀 높아서 축으로 가능한데 57kg 부중이 지난번보다 2kg 좀 늘어난 게 아무래도 조금 예, 그렇습니다.
전개도 또 무겁다.
이 마필은 57kg 지금 달아본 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부중 때문에 약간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승부 의지는 아주 강하기 때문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마필이 4번 그랜드 특급이 되겠습니다.
암말에 57kg 조금 무겁기는 무겁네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뭐 순말이면 좋은데 뭐 순말이면 57kg 괜찮은데 아무래도 이번 경주 핸디캡 경주 좀 부중이 좀 많지 않나. 뭐 매니피 잠하고 힘은 아주 좋은 마필인데 초반도 있고요. 뭐 암말인데 57kg면 다른 마필보다는 부중이 좀 많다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사실 뭐 핸디캡 경주에서 암말이 부중 혜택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핸디캡 경주에서 암말이 불리한 건 분명합니다. 더더욱이 암말의 핸디캡이 부담 중량이 한계가 56입니다. 56이 넘어가면은 조금 버거운 건 사실입니다. 자, 1번하고 4번은 현장에서 한번 보시고요. 우리 조현님이 뭐 감량 이점이 있다는 3번 이시대 강자, 5번 브라스밴드. 자, 이런 마필들은 상당히 이제 그 걸음 변화가 왔기 때문에 강하게 봐줘야 되고요. 11번 터프타이거. 원래 이 마필은 센 말입니다. 뭐 다리 상태가 안 좋았을 뿐이지. 자, 이 마필까지 한번 현장에서 꼼꼼히 살피시고요. 나머지 마필들은 저희가 꼼꼼히 현장 상태를 보고 현장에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 경주 6경주를 모두 풀었습니다.
뭐 양한묵 조건표 진검승부는 뭐 방송에서도 항상 좋은 마번 추천하지만은 현장에서도 좋은 마번을 추천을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준비된 예상과 양한묵 조건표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